여러분 반갑습니다. 반도체 오빠 최회장입니다. 어, 이제 또 보니까 오후 시간이 다가오는 것 같은데요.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음, 오늘 뭐 코스피하고 코스닥하고 어, 여러분 좋지 않았죠? 음, 다들 좀 마음이 좀 시, 싱숭생숭할 거예요. 어, 코스피 코스닥이 자꾸 빠지니까 한동안 며칠 동안 계속 오르더니 이제는 또 빠지기 시작하는 거예요. 계속 한번 빠지기 시작하면은 또 이 정처 없이 흘러내려갑니다. 흘러내려가요. 음, 코스피도 영 점 팔삼 퍼센트 빠졌고 코스닥도 일 점 오칠 퍼센트 빠졌습니다. 지금 뭐 미국이나 일본이나 지금 중국은 그래도 상승세인데 어, 우리만 별로 아닌 것 같아. 뭐 꺾이는 것 같아 또. 어, 하여튼 코스피는 어, 개인들, 외국인들 좀 팔고 어, 기관애들이 오백칠억 정도 매도를 했더라고요. 오늘 개미들이 좀 많이 사긴 샀습니다. 어, 코스닥은 개인들이 천구백팔십팔억 매수했고 외국인 기관들이 좀 매도를 했습니다. 어, 이렇듯 코스피, 코스닥 음, 그렇게 썩 좋지 않았다는 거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 그리고 중국은 음, 상해, 상해 지수 일 점 이구 퍼센트 올랐고 어, 심천이 어, 일, 이 점 삼 퍼센트 정도 올랐습니다. 어, 지금 보니까 어, 심천이 한 이 점 삼 퍼센트 올랐으니까 많이 오른 거예요. 어, 중국이 확실하게 어, 다르네요. 지금 쫙 지금 V자 반등하면서 올라가는 것 같습니다. 어, 당분간 좀 오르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요. 음, 이 진핑이 아저씨가 어, 뭔가 좀 압박을 했지 않았습니까? <laughs> 똑바로 해라. 어? 철저히 감독해라 하다 보니 이렇게 올라가는데 우리는 자율에 맡긴다. 아, 자율 참 좋은 단어예요. 좋은 단어인데 이 주식시장에는 별로 좋지 않은 겁니다. 어, 그러니 개판되는 거죠. 주가 빠지는 겁니다. 음? 쪼을 때는 확실하게 확 쪼아줘야 돼요. 어, 그래야 정신 차리지. 안 그러면은 우리, 아, 우리 귀염둥이 씨이오들은 절대 말 안 듣습니다. 어떻게든지 개미들 피 빨아먹을 생각만 하지. <laughs> 어, 개미들한테 어, 수익을 준다거나 음, 기쁨을 주는 그런 부류들은 아니라는 겁니다. 음, 하여튼 좀 씁쓸하네요. 오늘은 또 에이치비엠에 관련된 이야기를 잠시 해볼게요. 삼성전자가 어, 드디어 어, 에이치비엠 관련된 기술력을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 어, 그전에는 좀 비리비리했죠. 그래가지고 하이닉스한테 밀렸는데 어, 지금은 다르다. 어, 에이치비엠 확실하게 뭔가 승부수를 어, 띄울 비장의 무기, 어, 비장의 무기를 이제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 승부수 띄웁니다.
어, 삼성전자가 인공지능 반도체의 핵심으로 떠오른, 떠오른 그 에이치비엠 고대역폭 메모리죠. 이 시장의 판도를 뒤집기 위한 승부수를 던집니다. 음? 승부수를 던졌습니다. 업계 최초로 개발한 에이치비엠 오 세대 에이치비엠 쓰리 이 십이 단 제품을 올 상반기 양산을 한다고 하네요. 어, 팔 단과 동일한 높이를 구현하면서도 음, 성능과 용량은 전작 대비 오십 퍼센트 이상 이제 개선을 하는 거죠. 어, 그래서 에이치비엠 쓰리 투자 적기를 놓쳐서 주도권을 빼앗긴 전철을 어, 되풀이하지 않겠다는 그런 의지를 어, 분명히 이제 하는 겁니다. 어, 그래서 디램의 그 적층 기술력과 압도적인 생산 능력을 앞세운 삼성전자가 이제 차세대 에이치비엠 시장에 본격 참전을 해요. 어, 그래서 에스케이 하이닉스 마이크론과 어, 삼 파전이 가열될 것이다. 그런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어, 삼성전자는 이십칠 일 날 그 오늘이죠. 이십사 기가바이트짜리 디램 칩을 실리콘 관통 전극 어, 티에스브이 기술이라고 하는 것 같아요. 어, 십이 단까지 뭐 적층한 것 같습니다. 어, 하여튼 십이 단까지 적층한 에이치비엠 쓰리 십이 에이치를 개발했다는 겁니다. 십이 에이치. 어, 이 제품은 초당 최대 백, 천이백팔십 기가의 대역폭과 음, 업계 최대 용량인 삼십육 기가를 제공하는데 어, 일 초에 삼십 기가 용량의 초고화질 울트라 에이치디 영화 사십여 편을 음, 다운로드 할 수 있어요. 사십여 편. 그리고 음, 성능과 용량 모두 전작인 에이치비엠 쓰리 팔 에이치 대비 음, 오십 퍼센트 이상 향상이 됐다. 그런 이야기를 합니다. 어, 에이치비엠은 개별 디램을 수직으로 쌓아서 어, 데이터 처리 속도와 전력 효율을 높인 제품인데 이 디램을 높이 쌓을수록 어, 에이치비엠 두께가 커져서 발열 제어가 좀 어려워진다는 점은 극복해야 할 과제라고 하네요. 어, 그리고 칩의 두께가 얇아져 가지고 어, 물리적으로 휘어지는 것도 문제였다고 합니다. 어, 그래서 이를 해결하기 위해서 삼성전자가 채택한 기술이 음, 열 압착 비전도성 접착 필름 어, 이거라고 합니다. Advanced 티씨엔씨에프라고 하네요. 이 디램 사이에 비전도성 접착 필름을 넣어가지고 어, 에이치비엠을 결합하는 방식이라고 합니다. 아주 뭐 특이한 기술 방식인 것 같아요. 구체적인 것은 패스합시다. 어, 이 기술을 적용을 하면은 휘어짐 현상을 최소화할 수 있어요. 그리고 고단 적층 확장에 아주 유리하다, 그런 이야기도 합니다.
어, 실제 이번 제품은 십이 단임에도 어, 기존의 팔 단과 동일한 높이로 만들었는데, 삼성전자는 엔씨에프 소재 두께를 지속적으로 낮춰서 업계 최소 칩 간 간격인 칠 마이크로미터를 구현을 했고, 어, 에이치비엠 쓰리 팔 에이치 대비 수직 그 집적도가 음, 이십 퍼센트 이상 이제 향상이 된 거예요. 어, 성능과 용량이 개선된 에이치비엠 쓰리 십이 에이치를 채택한 서버 업체들은 음, 그래픽 처리 장치 지피유죠. 이 지피유 사용량이 음, 줄어가지고 어, 총 소유 비용을 절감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하고, 어, 서버 시스템에 에이치비엠 쓰리 십이 에이치를 적용하면은 에이치비엠 쓰리 팔 에이치랑 비교했을 때, 어, 평균 삼십사 퍼센트 에이아이 학습 훈련 속도를 높이는 게 가능하답니다. 어, 추론의 경우 최대 십일 점 오 배 많은 에이아이 사용자들의 서비스를 할 수 있죠. 하여튼 삼성전자는요, 음, 에이치비엠 쓰리 십이 에이치 샘플을 주요 고객사들에게 이미 보냈습니다. 양산 시기는 올 상반기라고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삼성전자가 신제품 개발에 성공을 하면서 차세대 에이치비엠 시장 경쟁에서 주도권을 쥘 분기점을 마련했다는 평가고, 어, 그래서 하이닉스하고 마이크론도 음, 에이치비엠 쓰리 개발을 마친 뒤에 상반기 양산을 예고한 상태인데, 어, 모두 이제 팔 단이다. 음, 팔 단 제품이라고 하죠. 현재까지 십이 단 제품 개발 성공을 알린 거는 삼성전자가, 어, 유일하다, 그런 이야기를 합니다. 어, 삼성의 또 다른 무기는 경쟁사를 압도하는 생산 능력입니다. 올해 삼성은 전년 대비 에이치비엠 공급 물량의, 어, 이 점 오 배 이상 확대를 목표로 해서 대규모 설비 투자를 이제 진행 중인 것 같아요. 어, 수요에 비해서 공급이 부족한 에이치비엠 시장에서 안정적인 그런 생산 능력을 발판 삼아서 점유율을 빠르게 이제 늘린다는 그런 계획이죠. 음, 키움에 따르니까 삼성의 월 에이치비엠 캐파가 올해 사, 사분기 십오만에서 십칠만 장, 같은 기간 에스케이하이닉스는 한 십이만에서 십사만 장을 앞설 것으로, 어, 예측을 하는 것 같-, 같아요. 어, 에이치비엠 쓰리는 십이 에이치는 에이치비엠 시장 점유율을 높이려는 그 삼성의 그 회심의 카드다. 음? 수율 등 실제 양산 능력 검증 여부가 중요 변수가 되지 않겠냐 하는데, 어, 수율도 잘 나올 것 같습니다. 어, 삼성의 선방 한번 기대해 보도록 해보겠습니다.